안녕하세요 여러분, 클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로수길 크로플 맛집인 새들러하우스 크로플들을 가지고 왔어요. 바질 크로플, 콘 크로플, 치즈 크로플, 그리고 기본 크로플 두 개고요. 전부 다 원래 사이즈의 반씩 잘라서 가지고 왔습니다. 영양 부추 크림치즈랑 베이컨 토마토 크림치즈도 구입해왔고요. 따로 준비한 생크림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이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 기본 크로플부터.
바질 크로플.
콘 크로플, 치즈 크로플, 잘 먹었습니다. 끝!